지금 보고 계신 화면은 2월 21일 미국 시간으로 금요일 장 끝나기 1시간 45분 전의 모습입니다. 자, 4대 지수가 오늘 전혀 지지가 되지 않고 있는 가운데 이건 계단식 하락도 아니고요. 그냥 일자형 하락이라 그러죠. 다우는 마이너스 1.50, 나스닥은 마이너스 1.76, S&P 500은 마이너스 1.36, 러셀 2000은 마이너스 2.67입니다. 장 끝에 뭐 약간의 저가 매수가 들어온다 할지라도 오늘 상승 반전으로 돌이키기에는 쉽지 않다는 것, 삼척 동자도 다 아는 일이죠. 자, 우리 미주놀 가족분들은 작게리 작게리 자나깨나 리스크 관리 차원에서 이런 시장에 대한 준비를 철저히 하셔서 이 화를 다 피해 갔을 줄 믿는데요. 대부분의 또 저희 그냥 구독만 하시는 미주놀 가족 여러분들은 오늘 같은 시장이 되게 힘든 시장으로 받아들이실 겁니다. 자, 지금부터 제가 전해드리는 이 내용 명심하시고요. 이제는 우리가 좀 더 집중하여 리스크 관리에 신경 쓸 때입니다. 뭐 팔아라 사라 그런 영상도 아니고 지금부터 본격적인 하락장이 시작된다라고 하는 그런 얘기도 아닙니다. 주식에서 정말 중요한 거는 대응입니다. 대응. 시장의 흐름에 따라 유연하게 대응하는 법, 유연하게 대처하는 법. 자, 제가 한 장의 사진을 좀 보여드릴 텐데요. 자, 일단 요 사진입니다. 자, 지금 보고 계시는 요 사진은요. 자, 워런 버핏의 버크헤이셔 역대 최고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무엇을 역대 최고로 기록하고 있냐면 현금 보유고 27%입니다. 자, 근데 여러분 이 그림을 가만히 보시면 정말 우리 버핏 형님은 리스크 관리의 전설임이 그대로 입증이 되죠. 보세요. 이때가 2000년입니다. 여러분 2000년 하면 생각나는 게 뭐죠? 그렇죠. 2000년 하면 생각나는 게 닷컴 버블. 닷컴 버블 터지기 전에 현금 보유고가 오, 대박이었죠. 12.5%. 그리고 닷컴 버블 터졌을 때 공격적으로 들어가서 또 서브프라임 모기 터졌던 2008년 전에 두 번째로 현금 보유고 최고였죠. 어때요? 쫙 대박이죠. 그 다음에 또 코로나 2020년 터지기 전에 현금 보유고 장난 아니었죠. 터지고 나서 또 바닥 확인하고 쫙 들어가고 지금 역대 닷컴 버블 때, 서브프라임 모기지 때, 코로나 때보다도 더 사상 최고를 가르치고 있습니다. 현금 보유고가. 여러분 다른 거는 몰라도 버핏 형님이 주식을 팔 때는 팔아야 됩니다. 여러분 주식은 제가 한 25년째 주식을 해보잖아요. 계속 느끼는 게 타이밍이 아니더라고요. 주식은 방향이더라고요. 방향.
타이밍 좀 늦게 잡아도 돼요. 그래서 주식 격언 중에 무릎에 사서 어깨 팔으란 말이 있잖아요. 근데 중요한 건 방향이더라고요. 시장이 상승인데 혼자 숏치거나 시장이 하락인데 혼자 <laughs> 상승을 부르짖으면 영락없이 시장의 거친 파도에 휩쓸려가서 사망하더라고요. 버크셔 해서웨이의 현금 보유고가 이렇게 사상 최고치를 기록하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두 번째 보고 계시는 요거는 가치 투자자와 모멘텀 투자자. 어저께 김현석 기자도 그런 얘기를 하던데, 통상적으로 상승장일 때는 여러분, 상승장일 때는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하락장과 반대되는 모습이 벌어지는데요. 자, 하락장과 반대되는 얘기가 무슨 말이냐. 자, 제가 이걸 조금 적었는데 읽어드리도록 할게요. 이건 제가 쓰고도 참 멋있는 말이다. 자, 통상 모멘텀 투자자들이 이익을 실현한 후에 주가가 쭉 떨어지면 가치 투자자들이 valuation이 낮아지니까 그때 시장에 참여하면서 주가가 오르게 돼 있거든요. 이게 상승장의 전형적인 루틴입니다. 자, 근데 지금은요, 모멘텀 투자자들이 심지어 투매에 나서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종목에 따라 <coughs> 죄송합니다. 목에 사레 걸렸어. 종목에 따라 투매가 나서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가치 투자자들이 섣불리 시장에 들어가지 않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가치 투자자들이 왜 시장에 참여하지 않는 걸까요? 두 가지 이유입니다. 가치 투자자들의 눈에는 아직도 주가가 너무 비싸다는 것. 미국 주식만 얘기하는 겁니다. 두 번째는 아직도 시장이 제일 싫어하는 게 뭐죠? 불확실성. 아직도 여전히 트럼프를 중심으로 한 불확실성이 너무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가치 투자자들이 시장에 뛰어들 이유가 하나도 없는 거예요. 바로 하락장, 조정장 초기에 나타나는 시그널이거든요. 이런 패턴이에요, 여러분. 자, 또 한 가지는 여러분, 또 한 가지는 이번 어닝, 이제 거의 어닝 끝나가잖아요. 이건 제가 좀 칠판 수업처럼 한번 적으면서 한번 얘기를 해볼까요? 이번 어닝이 끝나가는데 이번 어닝 시즌을 우리가 곰곰하게 냉정하게 좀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어닝을. 이번 어닝을 보면 뭐 구글을 비롯해서 아마존을 비롯해서 클라우드 쪽이 완전 폭망했죠. 뭐 테슬라는 말할 것도 없고, 이번 어닝이 그동안 시장을 이끌었던 M7을 중심으로 한, 그러니까 이제 엔비디아 어닝 못 나오면 이제 끝나는 거죠. 이번은 역대 지난 몇 년 동안 이끌었던 어닝 가운데 가장 안 좋았어요. 어닝 발표 이후에 뭐 어제 유니티처럼 squeeze가 나는 몇몇 종목을 빼고는 어닝 발표 후에 계속 급락하는 모습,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심지어 지난 4분기 자, 리테일 업종들이 굉장히 장사를 잘했음에도 불구하고 어저께 월마트 폭락하는 것, 얼마 전에 데코라든지 이런 리테일 업종들이 폭락하는 걸 보면 다가오는 guidance에 대한 불안함이 시장에 있는 거죠.
자, 또 한 가지 여러분 제가 보여드릴 것, 이거 좀 쓰면서 할까? 오케이, 하나만 더 하겠습니다. 또 하나는 여러분 주식을 보면 항상 호재와 악재 뉴스가 있잖아요. 자, 미주놀에서 항상 강조하는 게 뭐죠? 호재가 나도 올라가지 못하면 팔고, 악재가 나와도 더 이상 내려가지 않으면 사라. 그래서 미주놀의 사자성어가 호팔악사거든요. 호재가 나도 올라가지 않으면 팔고, 악재가 나도 내려가지 않으면 사라. 호팔악사. 근데 지금 전형적인 그런 패턴이죠. 호팔악사. 또 한 가지, 어저께, 그저께인가요? 어저께죠, 어저께. 은행주들이 급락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파즈, 은행 3배의 레버리지가 급등했습니다. 자, 거의 끝물에 나타난 현상이죠. 오늘 조금 반등 들어오다 다시 한번 무너졌죠. 그렇죠? 자, 버핏의 현금 보유고가 27%, 은행주들의 폭락, 호재와 악재. 하나 마지막으로 또 보여드릴 게 있습니다. 스파이거든요. 스파이의 월봉 차트입니다. 여러분 주가의 모습을 보시면 이렇게 쭉 갔다가 조정받고 쭉 갔다 조정받고 쭉 갔다 조정받고 쭉 갔다 조정받아야 되는데 지금 최근 동안 어떻죠? 조정을 안 받고 계속 가고 있죠. 근데 여러분 월봉이라 그랬어요. 자, 월봉 지난 4개월 전부터 계속 뭐가 나오고 있죠? 미주놀의 공식 용어 뚫뚫못. 무슨 말이냐? 저항을 못 뚫고 있어요. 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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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뚫어. 주봉도 마찬가지예요. 못 뚫고 있어요. 못 뚫는다는 건 뭐죠? 주식은 세 가지밖에 없습니다. 상승, 하락, 보합. 뚫지 못한다는 건 하락을 이야기하는 거거든요. 왜 못 뚫을까요? 두 가지입니다. 뚫을 만한 지금 호재가 별로 없어요. 그나마 지금도 트럼프가 대통령이 돼서 트럼프 트레이딩 때문에 몇 달 올라온 거지, 되고 난 이후에는 이제는 악재가 더 많죠. 어떤 악재죠? 불확실성, 불확실성. 계속되는 불확실성이 시장을 짓누르고 있는 거거든요. 이 정도 되면 관세, 뭐 상호관세 마무리 됐다라고 싶었는데 계속 add 하잖아요. 거기다가 자기가 선거운동 시절에는 대통령 되면 하루면은 전쟁 끝내겠다 그러더니 대통령 되고는 계속해서 젤렌스키를 갖다가 막 적당히 성공한 개그맨이라든지 막 이렇게 비하하면서, 그리고 함께 동참했던 유럽 내치고 그 다음에 젤렌스키 패싱시키고, 오늘 젤렌스키가 그 얘기도 했더라고요. 다음은 대한민국 차례다. 트럼프가 김정은하고 얘기할 때 한국을 철저히 배제시킬 거다. 충분히 가능성 있죠. 이런 모습들이 세계 경제, 정치, 미국의 정치 상황, 경제 상황, 그리고 저희가 지금 영상 한 편을 준비하고 있는데 거의 확실시되고 있습니다. 트럼프는 인플레이션을 좀 심한 말로 고의적으로 부추긴다라는 느낌을 받아요. 그러니까 관세 정쟁을 일으킨다고 하는 거는 사실 인플레이션을 포기했다는 거거든요. 인플레이션을 잡는 것을 최소한 올해까지는.
올해까지는 인플레이션에 관심이 없어요. 그들이 꿈꾸는 어제 영상대로 뭐 정부 2조 원 가까이 절약해서 미국 가정에게 5,000불씩 쏘든지 말든, 쏘면 좋죠. 감사하지. 돈 준다는데 감사하죠. 감사하긴 하지만 지금 인플레이션을 잡을 의지도 안 보이고 생각도 안 보이고 그들이 그리는 큰 그림은 무엇인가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는 시장의 참여자들과는 뭔가 좀 큰 그림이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발견하게 됩니다. 여기다 또 뭐 우한에서 코로나 버금가는 또 바이러스가 출현했다고 하는 기사도 들려오고 좀 세상이 흉흉하죠. 다시 한번 기억합시다. 정리를 좀 해드릴까요? 이번 어닝에 대한 것. 어닝이 잘 나와야지만 사실 뒷받침되면서 시장이 계속 계단식 상승하는 거였거든요. 근데 이번에 드디어 어닝이 한계에 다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스파이의 모습, 호재와 악재, 은행주들의 하락, 버핏의 27% 역대 최고의 현금 보유고. 자, 여러분, 저희가 이 영상을 준비하는 이유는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리스크 관리 하셔야 되고요. 리스크 관리의 최고가 또 아시죠? 미주놀의 공부방입니다. 이제 여러분 딱 4시간 30분 남았습니다. 이 영상을 들으시고 막차 타실 분들 영상 여기 보시면 늘 말씀드리는 것 가끔씩 양심불량 회원들이 있네요. VIP 멤버십 가입도 안 해놓고 했다고 뻥 까고 지원했다가 저한테 걸려가지고 망신 톡톡히 당하는 분들이 있는데 그러지 맙시다. 돈 100불 갖고 VIP 멤버십 가입한 후에 공부방을 지원하시는 거거든요. 그러면 막차 태워드릴 수 있습니다. 오늘 4시간 반 후에 최종 인터뷰며 그리고 이런 시장을 어떻게 헤쳐나가야 되는지 굉장히 중요한 one point lesson이 있습니다. 여러분 자나깨나 리스크 관리 하시면서 여러분의 소중한 자산을 지켜나가시길 바라고요. 계속해서 미주놀은 이 어려운 장에 등대 역할을 다하는 미주놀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저희 영상이 도움이 된다 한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눌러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